안녕하세요. 부동산 관련 다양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부티인입니다. 오늘 상당히 제가 쇼킹한 내용 준비했는데요. 갭투자, 일명 새끼고 매매한 집이 상당히 위험하다는 내용입니다. 여기서 위험하다는 뜻이 뭘까요? 바로 세입자들이 보증금을 떼일 수 있다는 뜻입니다. 국토연구원 자료인데요. 상당히 중요한 내용들을 담고 있는데요. 이 내용을 아는 분들은 상당히 적더라고요. 제가 오늘 연구원 자료 꼼꼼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부동산 분위기가 확 가라앉았지만 그 전 상황을 되짚어보면 정말 부동산 광란의 시장이었죠. 있는 돈 없는 돈 다 끌어모은 영끌족들 상당히 많고요. 심지어 부동산 불패라는 인식으로 전세를 줘서 매매를 충당하는 전세레버리지, 일명 갭투자 상당히 활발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상황에서 갭투자 폭발 위험성이 아주 크다고 합니다. 마치 시한폭탄처럼 언제 터질지, 매매가가 내려가고 전세가도 내려가기 때문에 집주인들이 보증금을 돌려주지 못할 상황에 처했다는 거죠. 그 피해가 바로 세입자한테 고스란히 전가될 겁니다. 바로 그런 날이 멀지 않았다고 국토연구원은 지적하고 있습니다. 최근 2월 13일자 국토정책 브리프 통해서 나온 연구 내용인데요. 지금처럼 부동산 경기 침체가 계속된다면 결국 집주인들이 전세 보증금을 제대로 돌려주지 못하는 깡통주택의 위험성이 더 커질 거라는 분석입니다. 내년 상반기를 제일 큰 고비라고 예측하고 있네요. 전세레버리지 매입이라고 표현을 했는데요. 전세 보증금을 승계해서 자신은 적은 투자금으로 주택을 매입한 사례들을 분석했습니다. 일명 전세 끼고 산다고 하고요. 갭투자라고도 하죠. 예를 들면 매매가 2억인 집을 전세를 1억 8천에 놓는 겁니다. 또는 전세 1억 8천에 들어있는 집을 매매가 2억으로 사는 거죠. 그럼 자신의 돈은 2천만 원만 투자하면 됩니다. 그리고 2년 만기가 돌아왔을 때 집값이 올라가는 걸 기대하는 거죠. 2억 5천만 돼도 자신은 돈 2천만 원만 투자했으니 상당히 남는 장사인 셈이죠. 실제로 이런 갭투자가 정말 많았고요. 정말 잘 통하던 시기도 있었습니다. 이런 갭투자 조사해보니까요. 20년 3월부터 월 평균 2만 건씩 크게 증가했다고 나왔습니다. 국토부에 신고된 자금조달 계획서를 분석해서 나온 자료인데요. 보증금 승계 매입 총 73만 3천 건으로 나왔고요. 20년 3월부터 이 갭투자가 상당히 성행해서 월 평균 2만 건으로 나타났습니다. 제일 많았을 때는 21년 1월로 보이는데요. 이때 약 3만 5천 건 정도 갭투자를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 폭탄이 이제 곧 돌아온다는 뜻인데요. 21년 초부터 22년 중순까지 매매 가격이 상당히 올랐습니다. 또 지난해만 해도 역대 최악의 전세 대란이 올 것이다 라고 해서 전세 가격 폭등을 예상했던 때도 있었는데요. 금리 인상 등 여러 가지 요인 때문에 거래량이 죽으면서 매매가도 상당히 내려갔고요. 전세 대란도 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지금 전세가 남아도는 형편이라 집주인들이 발을 동동 구른다고 합니다. 자, 바로 이런 폭탄이 이제 곧 터질 거라는 분석인데요. 21년 3월부터 폭발적으로 늘어났으니 2년 만기 시점, 그리고 계약갱신 청구권을 쓴다면 4년 만기 시점에 집주인들이 돈을 돌려주지 못하는 시한폭탄이 터질 거라는 내용입니다. 세입자한테 보증금을 아예 못 돌려주거나 그 집의 법원 경매로 넘어가서 보증금 반환이 적시에 이뤄지지 않거나 보증금 상당 부분을 반환받지 못하는 것을 전세 레버리지 리스크로 규정했습니다. 결국 보증금을 돌려주지 못할 집은 22년 하반기부터 증가할 것으로 추정했는데요. 매매 가격이 1에서 20% 떨어지는 것들을 가정해서 보증금을 돌려주지 못하는 비율을 추산했습니다. 전세보증금 미반환 위험주택 비율이 가장 높은 시기, 즉 보증금 못 돌려주는 집주인들이 가장 많은 시기는 24년 상반기로 내다봤고요. 집값이 20% 하락할 경우 이 갭투자 주택 중 약 40%, 즉 70만 채 중에 약 30만 채가 보증금 미반환 위험이 있을 거라고 분석했습니다. 매매가격 하락 시나리오 1% 떨어졌을 때 그리고 20% 떨어졌을 때 이 그래프를 보면 20% 떨어졌을 때 24년 7월에 보증금을 돌려주지 못할 집은 40%에 이른다고 나와 있습니다. 갭투자집 70만 채 중에 약 30만 채라는 단순 계산을 할 수가 있겠죠. 다만 계약갱신 청구권을 쓴다면 한 차례 고비는 넘어갈 수 있을 것으로 또 분석이 됐는데요. 주택가격이 5% 하락한다는 가정하에 계약갱신 요구권을 많이 쓴다면 미반환 위험이 감소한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상황이 모든 시나리오 중에 가장 최악의 상황이 아닐까 합니다. 보증금을 돌려주지 못하기 때문에 계약갱신을 한 번 더 하는 상황, 이런 상황들이 지금 실제로도 계속 벌어지고 있는데요. 집주인이나 세입자이나 고통스러운 거 마찬가지일 겁니다. 하지만 집 없는 세입자는 그 운신의 폭이 상당히 좁기 때문에 더 큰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겠죠. 여러 가지 가능성들이 있겠지만 이번 전세 만기 때 보증금을 돌려받고 새 집으로 이사를 갈 계획이었던 분들, 이분들이 정말 큰 어려움에 처하겠죠. 새 집을 샀다거나 또는 신축 아파트를 분양받았다거나 이런 분들이겠죠. 집주인이 나는 보증금 못 돌려준다, 배째라 라고 나오면 그 피해가 세입자한테까지 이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일 겁니다. 집주인이 가능한 모든 수단을 동원한다면 21만 가구는 보증금 반환이 가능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집주인이 갖고 있는 현금 그리고 대출을 새로 받거나 정 안 되면 그 임대주택까지 팔면 보증금 반환이 가능한 임대인은 최대 21만 3천 가구로 추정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저것 다 해도 모든 수단 다 써도 보증금 반환이 어려운 임대인은 최대 13,000 가구나 된다고 하네요. 주택가격 15% 하락시 10,000가구고요. 27%가 하락한다면 최대 13,000 가구 이렇게 나왔습니다. 우리가 봐서 기분 좋은 내용의 보고서가 아니라 저도 전달해드리는 입장에서 마음이 좀 상당히 무거운데요. 이런 위험성이 있다는 걸 충분히 알고 있어야 어떤 식으로든 대응이 가능할 겁니다. 이제 계약 만료를 앞두고 보증금을 돌려받아야 되는 세입자분들이 있다면 지금 이 상황 상당히 위험한 상황이니까요.
미리 적극적으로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집주인한테 적극적으로 연락해서 나는 만기 때 보증금을 돌려받고 바로 나갈 거니까 어떤 식으로든 보증금을 마련해서 돌려달라고 적극적으로 어필을 해야 됩니다. 임대인이 큰 반응이 없다면 내용증명 통해서 보다 적극적으로 더 강하게 보증금 달라고 세게 얘기해야 됩니다. 전세금 반환 보증보험을 들지 않은 분이 있다면 이미 전세 계약해서 살고 있어도 들 수 있는 기간이 있으니까요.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런 말씀 드리면서도 상당히 안타까운 게 이건 순전히 보증금 못 돌려주는 건 임대인의 잘못, 집주인의 책임인데 그걸 세입자가 마음 졸이면서 먼저 연락하고 속 태워야 한다는 점, 이 점은 상당히 안타깝습니다. 하지만 아직 제도적인 뒷받침들이 되지 않기 때문에 세입자 스스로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것 외에는 지금 크게 대처할 방법이 없습니다. 만기가 다가온다면 미리 집주인분과 얘기해서 원하는 결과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